됐어, 시작.
안녕하십니까. 저는 호텔조리 파티쉐과 22학번 이슬비입니다.
오늘 이렇게 영상 촬영을 하게 된 이유가 무엇인가요?
제가 충청대학교에서 전문기술인재 장학금 1유형에 선발되었기 때문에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.
1유형이면 장학금 규모가 어느 정도 될까요?
1유형은 1,060만 원 정도로 알고 있습니다.
그러면 선발 이유에 대해서 혹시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?
네, 제가 요리를 배우면서 다양한 자격증을 취득하고 많은 대회를 나가며 경험을 쌓은 덕분에 취득했던 것 같습니다.
네, 그러면 마지막으로 수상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교수님께서 이 장학금을 꼭 추천하셨었는데, 제가 받을 줄 정말 몰랐거든요. 그래서